예, 많이 불편하셨을 텐데.
그러니까 제대로 깎지도 못하고.
예, 진짜. 굉장히 두꺼워요, 이게. 예.
어차피 이게 발톱이 자라나오면서 이제 밀어내는 거잖아요.
아, 맞아요. 통증.
새발톱 나올 때까지.
그럼요. 그래서 이제 번지지 않게 살균 처리하는 게 중요, 가장 중요하긴 하세요. 음. 맞아요. 통증은 죽어라. 이렇게 만지기만 해도 아파요, 혹시? 아, 그래요?
<laughs> 어머니 너무 안 움직인 거 아니야?
아, 아무것도 안 했어. <laughs> 저희 그죠? 아무것도 안 했어.
괜히, 괜히 기분만, 기분이 그런 것 같은데.
어, 기분이 조금, 어, 처음 경험하셔가지고.
조금 참으셔?
어, 이 정도는 <laughs> 괜찮으시죠? 저희 아무것도 안 했어요, 지금.
건들기만 해도 부서져, 발톱이.
에, 맞아요. 아마 진동감이 낯설으셔가지고.
응.
이런 게 다 빈 공간이거든요. 이런 게 이제 이물질 끼고 물 끼고 습하거나 이렇게 여름철 같은 경우에는 진짜.
아, 거기, 그렇게 됐는데도 물이, 물이 습이니까.
그쵸. 왜냐면은 음 맞아요. 그러면 이제 균들의 천국이 되는 거예요. 이제 먹을 파티 잔치하는 거예요, 이제 여기 안에서.
어, 그런,
네, 맞아요. 그리고 이제 어느 순간에 먹을 게 없잖아요.
어, 아,
그러면서 위로 타고 올라가는 거거든요. 음. 이제 점점 이렇게 위로 상하는 거죠, 위로. 시간이 지나면서. 근데 다행히도 여기는 괜찮아서 진짜.
그러니까, 어, 우리가 이제, 그, 그 발톱까지 되게 좋겠다.
음, 음. 그래서 이렇게 산책으로 수술이라든지 이런 거 하신 줄 알았어. 어. 그리고 이렇게 빨갛게 보이는 거는 발톱이 눌려서 지금 멍든 거예요. 피로 묻은 거예요.
음, 아이고, 그치.
예. 아파요? 예.
여기보다는 안 편해.
음. 그리고 운이 좋으신 게 이게 발톱이 이런 발톱들은 특성이 모이면서 습거든요. 그러면서 발톱이 찔러요. 눌러서.
어,
그런 경우가 꽤 많으신데 다행히도 그렇진 않으셔가지고.
그렇게, 어,
예. 이런 굳은 살들 안에서 눌러가지고 아프고.
여기 좀 볼 거예요. 발톱이 여기는 좀 깊어서.